요즘 출퇴근이나 배달 알바를 위해 전기자전거 많이 찾습니다. 그런데 전기자전거 옵션이 워낙 많다 보니 어떤 것을 구매해야 할지 몰라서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전기자전거 고르는 방법과 가성비 좋은 전기자전거 추천 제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기자전거에서 안전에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브레이크입니다. 대체로 전기자전거의 무게는 최소 이십오 킬로그램이며 무거운 자전거의 경우는 오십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 일반 자전거에 비해 꽤나 무게가 나갑니다. 그런데 일반 브레이크로는 무거운 자전거 본체를 잡아 세우는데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이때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의 경우 고속의 무거운 본체를 멈추는데 특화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유압 디스크 브레이크가 적용되어 있는 모델인지 확인하시면 안전한 운행을 할 수 있습니다. 전동 킥보드나 전기자전거에 대한 화재나 폭발 사건이 종종 발생하기도 합니다. 배터리를 충전해서 사용하는 제품이다 보니 위험에 노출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안전을 보증할 수 있는 케이씨 인증 제품을 구매하는 것이 좋습니다. 소비자 안전을 위해 국내에서는 전기자전거의 케이씨 인증을 받도록 법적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따라서 사용자의 안전이 보장되는 케이씨 인증 제품을 사용하도록 합니다. 요즘 전기자전거 종류가 많아지면서 품질에 대한 것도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특히 해외 직구대행 등에서 인지도 없는 회사에서 구매하게 될 경우 고장 시 AS가 되지 않아 골치 아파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따라서 AS가 가능한 상품인지 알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제로 전기자전거를 구매했다가 고장 시 부품을 구하지 못해 난감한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탄탄한 브랜드 인지도가 있는지 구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가성비 전기 자전거 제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거리 교통에 최적화되어 있는 전기 자전거입니다. 저렴한 전기요금으로 충전이 가능한 가성비 높은 제품입니다. 근교 여행이나 출퇴근길 또는 배달 용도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오 단 변속이 가능해 최대 이십오 킬로미터 매 시간 속도를 자랑합니다. 주행 중 높은 언덕이 있을 때도 고출력 모터로 주행이 가능합니다. 전자식 디스크 브레이크 레버로 마모가 적고 제동 시 부드럽고 안정적입니다. 케이씨 인증 리튬이온 배터리로 안전하고 더욱 오래갑니다. 한 번으로 최대 육십 킬로미터 주행이 가능합니다. 배터리 탈부착 가능해 분리 후 이동 충전이 가능합니다. 유에스비 충전 포트가 디스플레이 후면에 장착되어 있어 이동 시 휴대폰 내비게이션 이용이 가능합니다. 생활 방수가 가능해 가벼운 비가 내려도 주행이 가능합니다. 반으로 접어 보관이 가능해 이용하지 않을 때 공간 활용에 좋습니다. 전자식 디스크 브레이크로 급박한 상황에도 빠르게 제동할 수 있습니다. 타이어 역시 광폭 타이어로 안정적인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스프링 안장으로 장거리 라이딩 시 편리합니다. AS 가능한 제품으로 프레임은 십이 개월 보장되며 전기 부품 역시 육 개월 AS 가능합니다. 가격은 칠십만 원 중반대입니다.
AU테크 제품으로 스카닉은 전기자전거 최다 판매 제품입니다. 일 년 무상 AS가 가능하며 제품 등록 시 전국 이백여 개 대리점에서 무료 점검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아이들 픽업 시에나 배달 아르바이트를 할 경우 배달 가방이나 유아 안장을 설치할 수 있습니다. 모터 출력 최대 삼백오십 와트가 가능해 빠른 속도감을 제공합니다. 또한 디스크 브레이크로 제동력이 좋아 안전합니다. 파스 모드로 페달을 돌리면 모터 힘으로 쉽게 주행이 가능합니다. 또한 스로슬 모드로 전기 모터가 작용해 힘들이지 않고 운행할 수 있습니다. 최대 속력 이십오 킬로미터 매 시간, 최대 주행거리 칠십 킬로미터로 장거리 주행을 할 수 있습니다. 이는 파주역에서 잠실 롯데월드까지 주행 가능 거리입니다. 초광폭 타이어로 모든 날씨나 지형에서 자유롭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전방 스프링 서스펜션으로 충격 흡수가 되어 편안한 승차감을 자랑합니다. 케이씨 인증 제품으로 안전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가격은 팔십만 원 후반대입니다. 전국 열다섯 개 AS 센터가 있는 제품으로 확실한 AS가 가능합니다. 또한 기간 내 문제 해결이 안되면 새 상품을 발송해주는 파격적인 조건의 제품입니다. 해외 배송 제품이어서 배송이 국내보단 빠르지 않지만 가격 대비 놀라운 가성비와 만족도 높은 리뷰가 돋보입니다. 안정감 있는 삼 단 폴딩 접이식 자전거로 보관 역시 편리합니다. 삼백오십 와트 강력한 모터로 속도감 있는 주행이 가능합니다. 듀얼 디스크 브레이크로 제동력이 좋아 안전합니다. 고성능 배터리로 빠른 충전 속도와 낮은 발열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휴대용 배터리 탈부착으로 분리 충전이 가능합니다. 삼십 도 경사에도 쉽게 오를 수 있습니다. 아이피엑스 식스 방수로 생활 방수가 됩니다. 충격 완화 장치와 시트 스프링으로 편안한 승차감을 줍니다. 최대 속도 이십오 킬로미터 매 시간이며 주행거리 육십 킬로미터에서 팔십 킬로미터까지 가능합니다. 가격은 육십만 원 후반대입니다. 수원에서 강남까지 최대 주행거리 백사십 킬로미터를 자랑하는 제품입니다. 페달링 시 모터 동력으로 주행하는 파스 모드, 전력으로 이동하는 스로틀 모드, 운동을 원할 경우 페달 주행 모두 가능합니다. 운행 중 제동할 때 dual 이에이비에스 브레이크로 강한 마찰력으로 멈출 수 있어 안전합니다. 갑작스러운 소나기나 건조한 날씨에도 뛰어난 방진력과 생활 방수가 가능합니다. 스프링 서스펜션으로 안정성과 승차감이 좋습니다. 삼백오십 와트 고출력 모터로 삼십 도 언덕길에서도 페달 없이 엔진만으로 주행이 가능합니다. 비엠에스 적용된 보드 탑재된 제품으로 배터리 합선과 과방전 보호로 안정성을 높였습니다. 또한 다양한 배터리 용량을 선택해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부품에 따라 최대 일 년 AS 무상 보증이 가능하며 이후 유상 수리 또한 가능합니다. 보관 시 클램프를 통해 더 작은 크기로 변경해 보관에 용이합니다. 가격은 팔십만 원 중반대입니다.
구 점 육아 배터리일 경우 한 번 충전으로 이십오 킬로미터 매 시간 최대 속도를 내며 팔십 킬로미터 주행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다양한 컬러를 선택할 수 있어서 취향에 맞게 고를 수 있어 좋습니다. 블랙, 퍼플, 민트, 레드, 그린 제품이며 체인 역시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해 개성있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모터 동력이 페달링을 도와주는 파스 방식과 페달링 없이 사용하는 스로슬 방식이 가능합니다. 외장형 배터리로 탈장착이 가능하며 어디서든 쉽게 충전이 가능합니다. 엘이디 라이트로 배터리 잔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체형 라이트의 경우 별도 전원 공급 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기계식 디스크 브레이크로 안전한 제동이 가능합니다. 또한 십구 킬로그램 무게로 자전거를 접을 때 편리해 이동이나 보관이 용이합니다. 케이씨안전 인증 제품으로 전국 AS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에이에스의 경우 최대 부품에 따라 일 년까지 보증합니다. 해당 제품의 경우 생산물 배상 책임 보험이 되어 있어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구십만 원 후반대입니다. 오늘은 가성비 전기 자전거 제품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로써 근거리를 안전하게 주행하며 다닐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세한 모델과 가격은 아래 댓글란에 남겨둘 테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다음번에도 가성비 제품 정보를 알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